자, 환국의 유물을 이렇게 보면은 가장 이제 처음에 튀어나오는 것이 우리가 이제 그 톰슨이라는 사람이 인류 역사 시대를 갖다 고고학적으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이런 식으로 나눠 놓은 거야. 인간의 정신문화의 핵심이 없다. 그런데 동북아에서 이제 이 일만 년 역사를 중국에서 파보니까, 파보니까 소위 홍산문화를 보니까 뭐가 있냐? 옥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 옥이 팔천 년 이전부터 이렇게 쏟아져 나오더라 말이야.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 소하서 문화를 보면은 구천 년에서 이 팔천오백 년 전에 동북아의 최고의 신석기 문화가 나온다고 그래요. 실제는 이제 이 제주도에서 일만 이천 년 전에 그런 유적이 나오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흑룡화 문화를 보면은 이게 지금 팔천 년 전후인데 세계 최고의 옥결이 나온 거야. 네 개의 옥결, 마치 귀걸이처럼 말이야. 구멍을 뚫어놨잖아요. 보면은 컴퓨터로 새긴 거하고 똑같아. 거의. 박물관 현장에 가서 봐도 그렇고 중국학자들이 너무도 엄청난 수만 점의 옥문화가 나오니까 구석기, 신석기 다음에 옥기 시대가 있다. 새로운 연대를 추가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속적으로 이제 이 내용을 집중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때 원시 온돌이 나왔어. 원시 온돌이. 중국에 가보면은 십억 이상의 중국 한족들은 온돌 생활을 안 합니다. 침대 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시베리아를 가보니까 거기에 흉노족이 살았던 유물관이 있는데 그 민속박물관 야외에다 해놨는데 거기 보면은 온돌이 있어요. 그 흉노족이 이렇게 온돌을 하고 살았다. 이런 원시 온돌이라든지 또 그 당시 강철보다 더 강하고 단단하고 날카로운 흑요석, 이 흑요석, 거물 흑자에 빛날 요자, 흑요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에를 쳐서 옷을 해 입고, 그 다음에 배를 만들어서 뭐 조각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어업 활동했다고 하는 추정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라 넬슨의 이제 이 책에 이제 이런 정리된 내용이 나오는데요.